뭐야?
4, 3, 2, 1. 공격을 시작합니다.
그대야 조심.
내 말 그럼 잘
어, 나이스.
위도우 있네.
너 한 대 때려놨어. 아이고, 위도 힐이 안 됐다. 위도, 아, 뭐야. 위도 잘랐다. 위도 잘랐다.
위도우, 어? 야, 뭐야? 쪼낙이야?
너한테 힐 달고 있어.
예.
한가운데 꽂히는
오!
한 대.
어, 오케이.
나이스.
힘만으로 살아남을 수
위에.
깼어, 깼어. 야, 재웠으면 말을 하지. 죽었어.
아니, 아까 지었지.
재웠으면 말을 해야지.
아, 또 이래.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
너무 아케이드라서 지금 다 6딜에 맨날 개질어.
아니, 저쪽이라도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어.
아니, 더 심하지. 저긴 우리라도 맞출 거고.
아, 위도 또 컷.
오케이.
가자.
나이스! 나이스! 뽕값 하네.
그렇지, 그렇지.
위에.
오케이, 죽었어.
미안. 뭐야, 어디가
뭐야, 어디 갔어?
Ne chasse pas mon regard.
화물이 목적지로 가고 있다.
위도 부조화. 나이스, 나이스.
봤어?
불이 붙었어. 하지만 소화기는 필요 없어.
이거 별거 없네.
그대야말로 스스로의 적이야.
우리도도 별거 없어. 한 대. 한 대만 치면 돼.
회복되었어.
들어와, 들어와.
나이스!
조지훈이 살린다. 들어가, 들어가.
죽어라!
빠져. 제발 빠져.
아!
야, 나 죽었잖아.
안 돼!
미친놈아. 아, 뒤질래 진짜?
미안. 나 안 죽었거든?
닥쳐, 닥쳐.
고통은 훌륭한 스승이야.
야, 내가 딜 은인데 어떻게 생각해?
닥쳐, 나 사금이야.
어, 나 6kill이 금이니 혹시? <laughs> 야, 뭐야, 나 2금 3은이야. 오케이, 여기까지.
한가운데 꽂히는 고해.
너는 살린다! 내가 죽었다!
살린다!
오케이.
운명과는 다른 결과다.
이래.
아득한 손.
리퍼 루키다.
제발. 야, 얘네 진짜 개, 뭐야. 진짜, 걔 재밌냐? 이렇게 하면? 야, 깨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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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줄게. 야, 잘 가.
<laughs>
Personne n'échappe à mon regard.
나이스.
야, 힐하지 마, 힐하지 마. 화물도 밀지 마.
야, 이 위에 뭐 있는데? 겐지네?
화물도 밀지 마, 화물도 밀지 마. 조용히 빠져있어, 조용히 빠져있어. 위도 궁이야, 위도 궁이야. 조용히 빠져있어.
뭐야?
이제 끝났겠지?
옆에 맥크리가 조금 위로 올라와야 돼. 오케이, 거기
스스로의 적.
개피, 개피. 그렇지.
화물이 목적지로 가고자 함.
윈스턴 살려.
이미 힐 주고 있어.
오케이.
월클이야, 월클이야. 야, 니 왼쪽에, 니 왼쪽에, 니 왼쪽 방, 왼쪽 방.
평온을 받아들이시.
자, 깨었어.
아이고.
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오케이.
얘만 잡으면 돼. 잡았다. 이겼다, 이겼다. 밀어줘, 제발! 제발! 안 돼! 개멀어, 개멀어.
우리 맥크리만 살리자. 맥크리가 제일 잘한다. 아직도 힐금이야. 중계전에 희망 있다.
빨리 도망치는 게 좋을 거다. 나 부탁.
야, 이거 안 돼. 어떻게 안 돼. 내가 닐 못 뺏어, 이거 지금. 상태 보니까 못 뺏어, 못 뺏어.
위도 아까 비비치, 위도 아까 비비치.
위도궁, 위도궁.
아, 뒤에 힐 좀, 뒤에 힐 좀, 뒤에 힐 좀. 고맙, 고맙, 고맙. 비비 고맙. 윈스턴 점프 이상하게. 오케이. 리폰 따줬고. 누군지 모르지만 시야 지원 좋았고. 오케이. 한조 좋았고.
용의 징표를 남.
아나 거기 있어봐. 아나 위치 거기 딱 좋다. 거기 딱 좋아.
이것이
그렇지, 그렇지.
화물이 가는 곳.
본 거 맞아? 파라! 되었다!
어디야?
잡았어.
아, 거기 있구나. 아! 아, 힐 줄라 했는데.
야. 또 좀, 아, 아무도 안 보네. 이겼냐, 근데? 나이스.
깼다.
오케이! 힐금!
아, 뺏었냐? 다 뺏겼다, 야.
<laughs> 오케이!
내일 메달 돌려줘.
최고의 플레이.
난 아무도 못 말.
맥크리를 믿고 뽕을 준 결과, 오케이.
와, 잘 쏜다.